혼공 후자. 아, 오늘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추워가지고 후줄근한 티셔츠에다가 이렇게 곰돌이처럼 그냥 옷만 걸쳤습니다. 일단은 오늘도 정말 꿀팁 쏟아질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아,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제 영상은 보통 월요일에서 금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이면 그냥 올라오니까 그냥 하루에 어, 시간 남으면 혼공 한번 보자, 꿀팁 얻어가자 라는 생각으로 접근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고등학교 내신 공부 여러분들 무조건 외워서는 안 된다 라는 주제로 얘가 영상 한번 올렸었는데요. 그거 보지 못한 분들은 다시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 진짜 어디 가서도 듣지 못했던 뭐 희망컨대 아마 그런 내용일 겁니다. 한번 여러분들 집중하시고 필기하시면서 끝까지 보시면 와, 정말 도움 많이 된다 이런 생각 갖게 될 겁니다. 자, 준비됐으면 어우 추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고등학교 영어 내신 저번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이제 반드시 참고하도록 하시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이제 두 가지죠, 그죠? 지필고사 하나랑 그 다음에 이제 수행평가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이번 편에서는 이제 수행평가까지는 다루기는 힘들 것 같고, 일단은 지필고사에 대해서 빅픽처 알아볼 거예요. 어, 일단 교과서, 교과서 일단 무조건 공부해야겠죠, 그죠? 물론 이제 교과서를 공부한다고 해도 교과서가 출제된 어떤 분량에 대해서는 사실은 학교 by 학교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기출 분석을 통해서 아, 이 학교는 교과서가 어느 정도 비중으로 나오니까 나도 어느 정도로 공부해서 어, 최대 효율을 가야 되겠는지 좀 그런 결정을 좀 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프린트물, 프린트물을 이제 어느 정도 내주느냐, 그리고 이제 부교재, 예, 부교재 있죠, 그죠? 어, 있고, 제가 그때 부교재 안 적었던 것 같은데, 많은 이제 현직에 계시는, 어, 특히 이제 학원 선생님들께서 이제 많이 또 이렇게 알려주셨습니다. 어, 저도 이제 깜빡하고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출 있죠, 그죠? 기출. 기출 같은 경우에, 어, 제가 이제 근무했던, 이제 최근에 근무한 학교는 보통 이제 한 개, 예, 한 개년 정도인데, 보니까 이제 부산의 예, 사립 정도까지, 그러니까 쭉쭉 이제, 어, 아주 이제 극단적인 케이스까지 다 찾아보니까 최고 이제 심한 곳은 이제 다섯 개 년치까지 이렇게 기출이 됩니다. 한 개에 보통 이제 기출하게 되면 보통 이제 독해 기준으로 봤을 때는 스물여덟 개인데, 스물여덟 개에다가 다시 이제 오 개년까지 하게 되면 와, 장난이죠, 그죠? 일단 한 백사십 개 정도 기본적으로 이제, 어, 깔고 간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 고등학교 영어 일단 스펙트럼으로 봤을 때 요걸 다 요약하면 결국 뭡니까? 예, 분량이 엄청 많다. 아, 분량이 진짜 많다 라는, 어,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중학교 때처럼 어, 이제 외워가지고 뭔가를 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한 거죠. 근데 이 대단한 것을, 이 대단한 것을 해내는 친구들이 있어요. 에라 모르겠다. 아, 한번 죽어보자 라고 해서 중학교에서 하던 것처럼 다 외워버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다 암기하고 나아가서 이제 변형 문제까지 싹 다, 어, 푸는 친구들이 있어요. 와, 대단한 거죠. 그죠? 대단하지만 사실은 권장할 만한 것은 절대 아닙니다. 탈이 나는 거죠. 탈이 나요. 결국은. 왜냐면 고등학교 공부는 결국은 예, 뭐냐면 영어만 있는 게 아니고 타 과목도 이런 식으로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기 때문에 어, 전체 속에서 어, 좀 영어 공부를 조망할 필요가 있는데, 예, 그게 이제 안 되면 상당히 좀 힘들다, 아, 힘들다 라는 좀 이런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무조건 외워서 공부하는 것은 절대 옳지 않다 라는 이제 결론에 도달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많은 양을 과연 이제 고등학교는 이제 어떻게 공부를 어, 해야 되느냐, 요거에 대해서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분량이, 예, 분량이 너무나 많잖아요. 그죠? 중학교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방식으로 공부하는 건 사실은 미친 행동에 가깝습니다. 미친 행동에 가까워요. 어, 선생님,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없으니까, 예, 저는 무조건 똑같이 할 수밖에요. 많이 공부하고 문제를 많이 푼다. 어, 최악이고요. 요거 말고 제가 조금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공부는 요거로 공부해야 됩니다. 포인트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선생님, 저는 중요한 포인트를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를 위해서 제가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등학교 공부, 중학교도 똑같지만 평시 공부하고 그 다음에 전시 공부로 나눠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평시 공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시험이 있지 않은 상황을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즉 시험이 없을 때를 말하는 겁니다. 시험이 없을 때는 사실은 시험 공부를 보통은 안 하죠. 그잖아요. 시험 생각 안 하죠. 다들 평화로우니까 자기 기본기 닦는 거를 이제 생각하고 있을 텐데 사실은 어, 그때가 더 중요합니다. 평시 공부에서 사실은 굉장히 어, 시험 때 시간을, 즉 전시 상황에서의 공부를 절약할 수 있게 만드는 포인트를 이제 알 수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어, 출제자 분석이라는 겁니다. 출제자 분석. 학원 선생님들이 적중을 많이 시킵니다. 인정. 어, 대단합니다. 엄청나게 많은 어, 자료, 문항 드립니다. 인정. 굉장히 어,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좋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잘해도 출제자를 따라가는 입장이잖아요. 그쵸? 학원 선생님들의 노력을, 우리 공부하는 친구들의 노력을 폄하하는 발언이 아니라 출제자 입장에서 제가 반드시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잘 되는, 어, 잘 하시는 학원 선생님들은 실제로 본인이 출제자라는 입장에서 계속 생각을 해오고 아이들한테 자료를 제공하기 때문에 나중에 쪽집게 소리를 듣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출제자 분석은 전시 상황에서 하는 거 아니라, 선생님 이거 시험에 이거 이 문제 어때요? 어, 이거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질문하는 건 사실은 좀 바보 같은 질문이고, 평시에 그 선생님이 어떻게 진도를 빼는지, 선생님들이 어떻게 그거를 이제 포인트 판서나, 아, 언급을 하는지 좀 줄여드릴게요. 네, 평소에 수업을 할 때 선생님들이 이제 포인트 판서로 이제 끄집어내서 설명하는 게 있고, 따로 이제 언급하는 거 있습니다. 특히 언급을 여러 번 했던 거, 이런 것들 있죠. 별표 쳐서 체크를 해야 됩니다. 즉 선생님이 체크했던 것이 시험에 어떻게 나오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평시 공부가 정말 중요합니다. 나는 학원 좋은 데 다니니까 어, 나는 전시 상황에서 학원 선생님 뽑아준 것만 풀 거야 라고 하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나는 절반만 완벽하게 해서 갈 거야 하고 똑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결국 시험 내는 사람은 학교 선생님이에요. 시험 때 돼가지고 학원 선생님이 준, 어, 기출, 뭐 어떤 문제라든지 이거 들고 가서 선생님 이 문제, 어, 잘 안 풀린데 좀 어떻게 할까요? 라고 이제 질문을 했을 때 학교 선생님이 그걸 보고 와, 이거 내가 지금 출제한 건데 뜨끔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좀 그러면 솔직히 빼고 출제해버리면 그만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즉 출제자 마음인 거예요. 출제자 마음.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쵸? 평시에 출제자 포인트로 공부하는 것이 가장 고등학교 영어 내신에서는 최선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선생님이 포인트로 따로 판서한 거라든지 수업 때 중요하다고 언급한 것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교과서 본문이든 이런 거 이제 하이라이트 해줘야 돼요. 근데 이제 문제는 바로 이거죠. 자, 모의고사 지문입니다. 요거는 학교 선생님들이 다 풀어주지 않아요. 학원 선생님들이 시험, 어, 기간이 되면, 즉 전시 상황이 되면 요거에 대해서 뭘 해줘요? 따로 이제 풀이를 해주는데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죠. 분석도 싹 다 해줍니다. 자, 그러면 출제자 분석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그렇죠? 교과서라든지 프린트물 같은 데서 포인트를 이제 짚어주죠. 그죠? 요걸 가지고 체크를 해둔다. 요 정도 수준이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모의고사 지문, 가장 여러분들 스트레스 많이 받을 텐데 모의고사 지문은 반드시 어떻게 되냐면, 그쵸? 어, 바로 이제 첫 번째가 이제 주제를 여러분들 뽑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학원 선생님께서 굉장히 이렇게 많이 뽑아가지고 야, 내가 요점 다 정리했어 라고 하는데 사실은 어, 그거보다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거 이제 좋은 자료긴 하지만 더 이제 기본적인 것은 일단 주제를 한번 다 이렇게 뽑아봐야 됩니다. 이 지문의 과연 주제는 뭔가? 이 지문의 주제는 뭐 자연보호를 하자는 것인지. 그래서 자, 이 지문 같은 경우에 자, 주제를, 그렇죠? 일단은 이제 한글로 여러분들이 에, 요약을 해봐야 됩니다. 반드시. 한, 그냥 여러분들 독해하고 해석하는 데만 다 어, 신경을 쓰고 있는데 한글로 요약해보라고 그러면 한글로 요약 진짜 못합니다. 즉 자기가 솔직히 말해서 잘 모르는데 아는 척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한글 요약을 해봐야 되고, 그 다음에 어, 핵심 영어 문장이 있다면 영어 문장에 형광펜으로 색칠을 해야 되고요. 자, 그리고 그렇지 않다면 영어 키워드는 반드시 뽑아봐야 됩니다. 무슨 말 알겠어요? 이거 시간 많이 걸릴 것 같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지문별로 여러분들 빽빽한 거 다 외우는 것보다 훨씬 더 시간 덜 걸리는데 사실은 이게 중요해요. 왜냐면 어, 학원쌤들이 이제 적중을 한다? 적중하면 사실은 되게 여러분들 편하죠. 좋죠. 하지만 계속 끌려가는 거고, 무슨 말이냐면 지문을 학교쌤들이 변형을 해서 내거나 예, 어쨌든 다른 유형으로 낼 거예요. 어, 적중을 제외하고는 원래 있던 지문하고 다르게 내는데, 다르게 내더라도 이 주제에서 사실은 벗어난 문제를 낸다? 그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문을 훼손한다? 학교쌤 입장에서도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그건 수능에서도 지문 훼손은 안 하려고 해요. 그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있는 그대로 내도 어, 지금 항의가 있을까 말까 하는 시점에 어, 요거를 어, 변형을 한다? 굉장히 위험한 거죠. 반드시 이게 어떤 유형으로 바꿀지 모르기 때문에 한글 요약 한 줄 정도, 두 줄, 세 줄 안 됩니다. 한 줄 정도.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영어 문장이나 영어 키워드는 반드시 이게 기본적으로 뽑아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주제를 반드시 이렇게 뽑는 포인트 공부를 우리 평시든 시험에 임박한 평시든 혹은 전시 상황에서 이렇게 반드시 해줘야 된다. 요게 이제 첫 번째 큰 그림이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 바로 뭐냐? 바로 이제 서술형 킬러 문항 아, 포인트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좀 고민해 봐야 됩니다. 학원 선생님 혹은 학교 선생님이 이렇게 요약해 주면서 떠먹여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도 떠먹여 주는 거를 받아 먹기만 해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제 지문을 볼 때 주제라든지 아까 이런 식으로 요약하는 거 중요하지만 어, 이게 어법 포인트가 있느냐, 어법 포인트가 한 개 있냐, 이 지문에서 세 개가 있냐, 다섯 개가 있냐 확인하는 거 중요합니다. 왜냐면 이 지문 별로 주제도 크게 뭐 중요하지 않고 해도 어법이 정말 센 게 한 개가 있어. 센 게 한 개가 있다라는 것은 나중에 이거 서술형으로 꼬아가지고 다음 지문에서 어법상 틀린 거 바르게 찾아서 고쳐라. 단 조건은 다음과 같아. 만약 어법이 이제 세 개 정도다라고 하면, 그쵸? 요거는 킬러 문항 어법으로, 그쵸? 쌍으로 둔 거 있죠. 그죠? 다음 A, B, C 해서 맞는 걸 골라라.
그렇죠? 혹은 다섯 개가 되면 선지 다섯 개 주고 어법 문제, 어, 이렇게 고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포인트 위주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포인트 위주로. 그래서 어법에서는 일, 삼, 오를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고 그 다음이 구문입니다. 선생님께서 포인트 판서를 해주거나 학원 선생님께서 이거 진짜 중요하다라고 했던 부분은 구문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영작으로 여러분들 고민을 꼭 해보셔야 됩니다. 영작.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영작. 자, 그리고 하, 나 오늘 진짜 다 털리는구만. 지칭 있죠. 어, this라든지 that이 이렇게 어, 이것은 뭘 의미한다, 저것은 뭘 의미한다라고 지칭이 나오면 반드시 이것이 우리말, 우리말로 이제 뭘 지칭을 하는지 의미를 꼭 뽑아봐야 됩니다. 예, 뽑아볼 때 여러분들은 최소의 우리말 글씨, 이게 열다섯 자, 열 자, 이런 식으로 십, 십오, 요거 줄여드릴게요. 쫑쫑쫑. 아이고, 졌다. 십, 십오 정도. 반드시 이런 숫자를 여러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요거에 맞춰서 여러분들 따라가는, 어, 플레이를 전시 상황에서 꼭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지문의 모든 거를 다 공부하는 것은 되게 비효율적이고, 제일 기본은 큰 그림으로서 주제, 주제는 반드시 이렇게 공부해보고, 서술형이나 킬러 문항을 항상 여러분들은 고민을 하면서 이런 식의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평시 상황에서 공부를 하고, 전시 상황에서 뭐다? 다시 한 번 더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지, 전시 상황 와가지고 남들이 주는 자료만 한다? 따라간다? 요런 플레이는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혼공 훗!
자, 이렇게 이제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내신이 규모에 있어서 중학교랑 차원이 다르다. 정말 안타깝지만 무식하게 이제 외워서 하려는 플레이는 철저하게 버리고 스마트하게 가야 된다. 그쵸? 같이 한 시간을 공부하더라도 좀 공부의 질이 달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메타인지 들어봤죠. 어떤 상위인지 개념이 좀 확고해야 된다는 겁니다. 큰 그림으로서 공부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평시하고 전시 공부 중요합니다. 어, 나는 시험 공부 모드 되면 나는 달아올라서 잘해. 아, 그 진짜 미안하지만 멍청한 생각이고요. 평시에는 출제자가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미리 이제 따라가야 됩니다. 그러려면 수업 시간에 예, 잘 듣죠. 잘 들어야 되지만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과연 포인트는 뭘 남겼을까? 그거를 곱씹어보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면 평소에 그냥 열심히 해라는 의미가 여러분들 확실히 달라요. 과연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 어떤 걸 포인트 남겼을까? 포인트가 적어도 하나의 수업 시간에는 한 개에서 한 두 개 정도, 많으면 세 개 이상 이렇게 남게 돼 있거든요. 그거를 밑줄 혹은 이제 다른 형광펜으로 칠해서 평시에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죠? 전시 상황이 되면 그 이제 공부했던 거를 다시 보면서, 그쵸? 포인트를 더 날카롭게 다듬어야 되죠. 지문 같은 경우에는, 그쵸? 주제를 뽑아내고 요약을 해보고 그 속에 지칭하는 것, 혹은 어법은 일삼오 꼭진이 있는지 아까 제가 가르쳐드렸던 숫자 포인트를 살려가면서 공부를 해보면 여러분들은 쫓아가는 입장이 아니라, 그쵸? 위에서 내다보는 메타인지 상위 전략을 따라가게 되는 거고, 이런 바탕으로 한 시간을 공부했다? 그럼 예전에 암기하는 한 시간하고는 질이 다르다. 뭐 어쩜 더 적은 시간으로도 공략이 가능하고요. 요런 바탕에다가 고전적인 접근법, 즉 학원쌤이든 여러분들 문제집이든 인강이든 주는 문항을 풀어갈 때, 아, 이 문항은 아, 요렇구나 라고 그냥 훅 넘어갈 수 있고, 이 문항은 좀 내가 집중해야겠구나, 포인트 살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꾸역꾸역 먹어가면서 아, 토할 것 같다 라는 식의 공부는 피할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 더 날카로운 눈을 지닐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만으로는 사실은 예, 전체적인 조망을 나타낼 수 있었는데요. 혹시 여러분들이 좀 반응이 좋거나 공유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 조회수가 제가 일만 조회가 넘게 되면 이 고등학교 영어 내신 지문을 실제로 갖다 놓고 어떻게 제가 직접 하는지 알려드릴 수 있고, 나아가서 그렇죠, 수행평가까지 다뤄드릴 수 있으니까 공유 많이 해서 여러분들 일만회, <laughs> 일만회 저희가 꼭 나올 수 있도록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한번 어, 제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어우 추운데 이렇게 한번 영상 찍어봤습니다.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혼공 훗!